저기 오늘 어떻게 돼요?
마리당 35,000원이요.
35,000원이요?
초고급어를 모시고 왔습니다. 보통 주로 고급 일식집, 호텔 이런 데서 이 구이나 오늘 제가 이따가 소개할 그것으로 나오기도 하죠.
꺼야겠어.
새벽 5시 반, 이곳은 서울 노량진 수산시장. 서울에선 좀처럼 보기 드문 생물 옥돔이 들어왔네요. 하지만 저는 생선의 왕 금태를 사러 왔습니다.
오늘 금태 어떻게 돼요, 가격?
18,000원이랍니다.
18,000원.
이 작은 한 마리가 18,000원이라니 생선의 왕이 아니라 돈지랄이군요. 18,000원은 이미 예상했던 가격. 하지만 제가 원하는 금태는 이게 아니었습니다.
명치에도 들어가 있고 오징어, 대구, 대구가 많이 들어가 있네.
생각했던 것보다 금태 보기 힘드네요. 여기 또 다른 집에서 금태를 발견.
저기 오늘 금태 어떻게 돼요?
마리당 35,000원이요.
35,000원이요?
금태 비싼 줄은 알지만 좀 당황스럽습니다.
웬 딱지? 야, 이건 뭐야? 연어 명치. 큰 거 들어왔네.
여기 또 다른 집에서 금태 발견. 아, 그런데 씨알이 좀 아쉽습니다. 가격이라도 알아볼까요?
금태 어떻게 팔아요?
그거 13만 원.
마리당 어떻게 팔아요?
마리는 안 팔죠, 지금.
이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비싸더라도 사는 게 맞는 걸까요? 아니면 다음 기회를 노려야 할까요? 금태는 비싸기만 하고 차라리 옥돔을 살까 고민하다가 아닌데 금태가 진짜 맛있는데 결국 저는
두 마리 살 건데 이거 좀 깎을 수 없어요? 올랐어요, 더. 어떻게?
모르는 게 아니고 이 부산 거는 지금 시세가 그래요.
예.
여기 도착하는 가격이 3만 원이 넘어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35,000원 팔아도 저희가 뭐 돈이 많이 남고 막 그런 게 아니에요.
예. 그럼 만약에 거기 사면 더 비싸요?
이게 소매 가서 좀 더 비싸죠.
그래요?
근데 소매는 제주도 거 갖다 파는 경우가 많아요.
예.
제주도께 부산 거랑은 가격 차이가 나니까.
아, 그래요? 아, 왜냐면 같은 크기인데 3만 원에 팔았던 걸 기억하고, 예.
그럼요. 그러니까 제주도 거는 가격이 싸요. 부산 거랑 틀려요.
물건은 좋은데, 아, 진짜 비싸네. 두 마리 10만 원이네.
두 마리 안 사시면 요거랑 요거 큰 걸로 가져가세요.
일단은 주시고요. 예.
사람들이 말하길 샀던 물건은 다른 집에서 알아보는 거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그만.
금태 어떻게 팔아요, 금태?
위에 거 2만 원, 밑에 거 15,000원.
아, 이게 2만 원이고 이게 10,000원이요?
부산 거예요. 지금 싸져서 그래요.
그래요?
금태는 엄청 비싸요.
아,
물어보는 거 아닙니다. 초고급어를 모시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 노량진에 가서 1년에 한두 번 먹을까 말까 정말 귀한 생선을 가지고 왔는데요. 문제는요, 이 녀석 가격이 말입니다. 비싸도 너무너무 비싸요, 진짜. 저는 그래도 요즘 모든 생선 가격이 떨어진다고 해서 혹시라도 기대를 하고 갔는데 절대 안 떨어지는 녀석이 있었네요. 바로 오늘의 주인공 금태입니다. 이 녀석으로 말할 것 같으면 적어도 우리나라에서 같은 무게 대비 이 선어로 샀을 때 가장 비싼 물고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보다 비싼 생선이 과연 있을까? 제주도 다금바리도요, 가끔 죽은 거 시장에 들어오는 거 파는 거 봤는데 이것보다는 비싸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사실 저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것과 달리 그렇게 막 물건을 흥정해서 깎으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저는 중량, 정량을 지키는지 그걸 좀 유심히 본 편이죠. 그런데 이 금태 같은 경우는 마리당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크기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인데요. 이 정도 되는 사이즈면 정말 특대급에 해당합니다. 이 한 마리가 몇 그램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546. 자, 521. 소매상에서도 이 정도 크기가 3만 원에 판매하는 것을 제가 분명히 기억하는데 도매상에서 35,000원을 불러버리니까 당황스럽더라고요. 이 상인분이 뭐 바가지를 썼다 안 썼다 알 수가 없습니다, 사실. 왜냐하면 이거는 부르는 게 값이거든요. 깎지 못한 제가 잘못이 <laughs> 있는 것이지. 그래서 일단은 울며 겨자 먹기로 사왔습니다. 이 두 마리가 지금 7만 원이에요. 7만 원. 7만 원이면은 소고기 안심 1kg이 7만 원입니다. 그런데 그런 기회비용을 포기해서라도 제가 이 녀석을 리뷰하려는 이유가 있습니다. 정말 한우는 저리 가라 할 만큼의 최고의 맛을 내기 때문이죠. 우선 이 금태로 말할 것 같으면은 원래 이름은요, 눈볼대라고 합니다. 보통 부산 경남에서 많이 나는 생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주도에도 잡혀서 들어옵니다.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했던 홍감팽 있잖아요. 그 녀석과 더불어서 수심 100m 이하, 250m 요 정도 되는 아주 깊은 수심에 살고 있는 어류라고 보면 됩니다. 더욱이 이 녀석은 생물학적으로 굉장히 독특한 위치에 있는데요. 광어의 친구는 도다리, 도다리 친구는 가자미, 쏨뱅이 친구는 볼락, 볼락의 친구는 우럭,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촌지간이라는 얘기죠. 사촌지간. 그렇다면 이 녀석의 사촌지간은 누구일까요? 볼락, 열기. 그런데 이 녀석의 사촌은 무려, 놀라지 마세요, 전설의 물고기 돗돔의 사촌입니다. 왜 그러냐면 돗돔이 농어목 반딧불 게르치과라는 꽤 독특하면서 생소한 생물학적 분류에 속하는데 이 녀석이 바로 농어목 반딧불 게르치과에 속합니다. 다만 이 녀석은 다 크면 이 정도. 보통 이 금태가요, 또 다른 이름으로는 아까무치, 일본 말이죠. 그리고 또 빨간고기라고 얘기하는데 시장에 가면은 빨간고기가 몇 종류 있습니다. 이건 이제 긴따로라고 해서 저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주로 아이슬란드 저쪽 북쪽 멀리서 온 애들이고 걔하고는 얘하고는 또 맛의 수준 차이가 완전히 다릅니다.
보통 주로 고급 일식집, 호텔 이런 데서 이제 구이나 오늘 제가 이따가 소개할 그것으로 나오기도 하죠. 그거 한번 드시면 아, 최고입니다. 야, 혓바닥 보소. 자, 선도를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지금 와, 무슨 점액질이 이렇게 나오냐? 아씨, 이게 선홍색에서 좀 짙어지고 있는 상태예요. 횟감으로는 어렵습니다. 이렇게 진하게 나오는 것은. 손질 들어가겠습니다. 저의 오랜 동지, 최근에 구매한 포뜨기 칼 싹 생선을 담가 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가미를 끊어줍니다. 참고로 비늘은 안 쳤습니다. 왜냐하면 이따가 통째로 튀길 거예요. 척추뼈를 타고 갈비뼈를 끊어준 다음에 이 정도만 갈라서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펼쳐야 바삭하게 골고루 속까지 익어요. 구이용은 끝. 싹 헹궈서 기름을 끼얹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물기를 철저하게 닦아주는 게 좋죠. 다음은 오늘 요리 하이라이트, 금태 솥밥. 이따가 육수 낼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비늘을 잘 긁어내줘야 된다는 거. 사선 방향으로 쓸개 터뜨리지 않게 이 정도에서 뼈 분리, 여기도 발라서 신장을 제거해 줍니다. 솥밥에 넣을 금태 포르 텐데 로스 나면 안 돼. 한 마리가 35,000원인데 살점 하나하나가요 다 100원짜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떨린다 떨려. 실수할까봐. 아!
어? 방금 1,000원 로스 났어?
1,000원. 아씨. 아니, 칼이 잘 들어서.
이상하게 됐어 지금.
어? 아, 잠깐만, 뭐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아씨.
맞네, 1,000원어치.
이거 이제 1,000원 돼 이거. 여기 지금 500원짜리가 다닥다닥 붙어 있는데요. 육수 맛있게 나라고. 네, 알죠? 먼저 금태솥밥부터 물이 불리지 않은 씻은 살 2컵, 그리고 찬물에다가 다시마만 담갔어요. 끓이진 않았습니다. 1컵, 2컵. 다시마를 많이 넣을 필요는 없고 이거 한 장 깔게요. 표고버섯, 금태를 준비하겠습니다. 불맛을 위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 껍질과 살 사이에 이 지방층이 녹아서 끓어요. 이거 봐, 지방 봐. 와, 기름 올라오죠 지금. 야, 이게 생선에서 나온 냄새냐? 진간장 2스푼. 이건 그냥 제가 하는 방식입니다. 맛술 2스푼.
여기는 종이컵으로 쌀 2컵에 다시마 육수 2컵 들어갔습니다. 1대1 비율이죠. 약간 이제 꼬두밥이 돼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물이 나오는 채소가 들어간다 그러면은 물 양을 줄여주셔야 돼요. 지금 여기서는 돌솥 기준으로 밥물 양을 잰 겁니다. 밥통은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아요. 생선 냄새가 배기 때문에. 돌솥을 사용하는 가장 좋고, 돌솥이 아니면 압력솥밥이나 일반 냄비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물 양은 평소 밥 짓는 것보다 조금 더 적게 해서 고두밥이 돼야 돼요. 이 상태로 불을 중간불로 낮춘 다음에 25분, 그리고 5분간 뜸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소금을 묻히는 이유는 타지 말라고. 이야, 오, 간당간당하네. 20분 하겠습니다. 일단 은행알이 있었는데 안 나갔고, 잠깐요. 됐어. <laughs> 집에 가츠오부시 없는 분들은 멸치로 다시 내세요. 맛술 한 숟갈만, 청주 한 숟갈, 국간장, 예, 요거만 넣을게요. 색만 낼게요, 살짝. 무랑 편마늘. <laughs> 이러고 한 10분 정도 끓일게요. 그리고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한. <coughs> 꺼야겠어.
연기.
타진 않았는데 20분이 좀 많았어. 이게 이제 5분 어떡하니 이제. 아, 돌아버리겠네. 또 걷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밥 한 끼 먹기 힘드네. 그냥 나가서 사 먹고 말지. 야, 7만 원이면 나가서 사 먹으면 떡을 치는데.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열어보겠습니다. 으차. 익은 다음에 장가시를 빼는 게 굉장히 쉬워요. 으차. 누룽지 나와라. 누룽지와 함께. 아니, 금태가 흔적도 없이 <laughs> 사라져버렸어요. 자, 저도 한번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되게 고급진 맛이 난다. <laughs> 비벼서 먹어볼게요. 달래장에 쓱쓱 비벼서.
많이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야, 이건 어떻게 하면 표현해야 될까? 생선의 비린내는 전혀 안 나고 이 생선이 가진 좋은 맛만 밥이 다 흡수를 해버렸어요. 이 버터와는 다른 또 고소한 풍미가, 우와. 다음은 금태 구이.
소리가 장난.
어떻게 이렇게 금태에서 숯불구이 맛이 나요? <laughs> 너가 한번 먹어봐. 반해버릴 것 같은데?
그냥 혓바닥으로 대기만 해도 맛있는 느낌 나네.
<laughs> 잘라 먹어.
그늘 때문에 바삭한 소리 나는데 맛있다. 너무 야들야들해 살이.
한우랑 이거랑 둘이 있으면 뭐 먼저 먹을래?
아, 지금만큼은 한우는 아웃. 금태는 이제 겨울부터 봄까지가 철인데 요 3, 4, 5월, 6월 달까지 가격이 분명히 떨어지는 날이 올 거예요. 그때를 잘 노렸다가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츠오부시 훈제향 살짝 나면서 국물이 와, 엄청나게 깔끔하고 개운하다. 느끼하면서 고소한 맛을 잡아줄 수 있는 깔끔한 술을 준비했습니다. 껄껄껄껄껄. 우리 촬영하느라 수고하시는 조피디님, 옥부인님 목까지. 짠! 자, 우리 가족 모두 촬영하느라 고생했어. 한잔 하시죠.
아빠 사실대로 얘기할게. 사실은 아빠보다 엄마가 더 좋아.
아빠가 이 맛있는 거 만들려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아빠도 좋아.
뭐야? <laughs> 내가 엎드려 절을 받지. 자, 이거요. 일단 이거 드세요.
음, 이것도 맛있네.
드세요. 이거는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생선이 다 맛을 내고 있는 거야 지금. 생선 누나의.
난 축구공인 줄 알았네.
<laughs>
<laughs> 농담 농담. 아빠, 그래도 고마워.
네.
이렇게 맛있는 음식 사줘서.
아빠도 고마운 게 있어. 아빠가 이렇게 만든 거를 아주 맛있게 먹어줘서.
어차피 맛있는데 참을 수가 없어.
<laughs> 제 유튜브 시청 연령대가요, 20대부터 60대까지 굉장히 폭넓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한 50대, 60대 분들 간혹 저한테 이런 질문을 주더라고요. 이 구독하거나 좋아요 누를 때 돈 안 드냐고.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안 듭니다. 예, 참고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금태를 좀 비싸게 샀지만 그래도 이렇게 만들고 나서 너무 맛있게 먹어서요, 돈이 아깝다 생각 안 들어요. 너무너무 잘 먹어주니까 기분이 좋아요. 어땠어요? 최고였어? 생각보다 잘 된 것 같아서 실패할까 봐 조마조마했거든. 왜 비싼 건데 실패해봐. 근데 잘 돼서 너무너무 기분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지금 이게 4인 세트가 58,000원이니까 여기 냉면 먹고 술 먹고 어쩌고 해도 7만 원이 안 돼요. <laughs> 금태 두 마리만도 못한 식사야. 너무한 거 아니니? 아 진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